뭔 소리야?
하나, 둘, 셋.
그런 적 없어.
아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미조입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수요 연속극 프로포즈 못하는 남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나린다 나린다.
아니야, 아닐까?
씬 원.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어, 어디 있는 거야? 그지?
이 여보세요? 어디야? 우리 영콤마 마이너스 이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어. 어? 영 이 아니었어?
야, 우리 집이 극한역인데 거기까지 얼마만지 알아?
어? 어? 어?
됐어.
어? 우극과 자극은 서로 다른 어 편지도 가져왔네. <laughs> 우극과 자극은 서로 다른 곳에서 도착했기 때문에 결국 이어지지 못했다. 씬 투. 첫 프로포즈에 실패한 조우극은 약속 시간과 장소를 정확히 하고 재도전에 나서는데
오늘은 꼭 성공하고 말 테야.
왔어?
응. 음, 우리 <clears throat> 칠 년간의 연애를 끝으로 결, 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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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겨, 결, 결혼을 말이야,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똑바로 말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어, 어.
됐어, 짜증나.
<laughs> 애들이 함수값이니까 반지 꼭 가져오랬는데 안 가져왔다.
우극과 자극은 같은 곳에서 만났지만 조우극이 반지를 두고 오는 바람에 이어지지 못했다. 씬 쓰리. 두 번째 프로포즈에도 실패한 조우극은 반지를 잊지 않고 챙긴 후에 다시 이자극을 만나러 간다.
왔어? 안녕, 자극아. 너 오늘 왜 이렇게 예쁘냐?
아, 뭐야.
우리 그동안 많이 다투기도 했었지. 하지만 나는 그것마다 정말 행복했어. 우리 예전에도 널 사랑했고 앞으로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쭉 사랑할 거야. 자극아. 우리 너 지금부터 내 여자친구 하지 말고 내 마누라가 되어줘.
뭐야? 야, 너 나 몰라? 내 반지 치수 몰라?
너 뭐야 이거 몰랐어.
살! 야, 우리 헤어져!
어머, 어머, 우리 딸내미 아니야, 딸내미. 저 지금 무슨 광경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 반지 반지가 혹시 프로포즈?
아유, 그냥 건가 보네. 어디 한번. 어머, 어머, 나한테 꽉 맞네. 어, 내 거잖아, 이거 내 거.
아, 당연하죠.
어, 날 주려고 사왔구나, 조서방.
네, 당연하죠, 장모님. 왜 이렇게 예쁜 자극이를 놔준 것도 이렇게 장모님 덕분이니까 장모님을 위해서.
어휴, 얼마나 말도 이쁘게 했고 우리 조서방은. 우리 오늘 가서 저녁이나 먹고 가자 우리.
아, 감사합니다, 장모님.
가자.
함수, 아니, 함수값 반지가 맞지 않아 위기를 겪었지만 다행히 새로운 함수 엄마의 도움으로 우극과 좌극은 이어질 수 있었다.
아.
와.
우와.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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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